여러분은 나이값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이값 한다는 말은 잘 안 쓰지만 나이값도 못한다는 말은 많이들 씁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사연과 지혜들을 꼭 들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주 쓰는 말 중에 나이값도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이값을 못해도 그저 나이가 차서 어른이 되면 어른이라는 이유 하나로 존대하고 존중하는 문화였지만 지금은 나이값을 못한다면 젊은 사람들한테 찬밥 신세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어른이라면 기본적인 존중을 받아야 하고 젊은 이들에게 나이는 존중받아야겠지만 이런 행동까지 존중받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새 나이가 들면 어떤가요? 자녀들에게까지도 대접을 못 받는 그런 경우가 되어버렸습니다. 시대를 잘못 타고난 점도 있겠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시대를 원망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렇기에 결국은 시대의 흐름에 맞춰 우리가 고쳐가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예전에 어른들에게 예의를 지켜가며 살아왔던 우리에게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제는 나이가 많다고 무조건 대접받지 못합니다. 젊은이들에게도 나이값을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옛날처럼 어른들이라고 무조건 존중해주고 대접해주는 세상이 아니니까요. 지난주에 제 선배하고 제 친구하고 어떤 일 때문에 말다툼을 크게 하였습니다. 올해부터 한 일곱 명 정도의 인원이 모임을 하는데 제 친구가 회장이고 그 선배는 직전 회장입니다. 회칙 개정 문제로 토의를 하였고 회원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이 찬성하여 결국 회칙을 개정하기로 하였는데 그 선배만 끝까지 고집부리며 반대를 하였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으면 모임을 해체하는 게 좋겠다며 큰 소리로 역정을 내는데 거기에서 큰 싸움이 벌어진 것이죠. 나이 들면 고집이 더 세진다고 하지만 자기 고집을 너무 내세우는 건 안 좋아 보입니다. 나이 들면 그냥 받아들일 것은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품격 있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라거 차츰 차츰 나이가 먹어갈수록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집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지 않나요? 이런 일을 겪고 나면 나이값 좀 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서 이런 일을 접하면서 과연 노인의 품격은 무엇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자주 해보게 됩니다. 엊그제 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노인을 봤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를 꾸밈없이 솔직히 이야기해보라고 하니까 꼰대, 이기적, 반말, 고집불통 등의 그런 단어를 이야기하더군요. 그리고 대부분 나이 먹은 사람들에게 경험했던 안 좋은 사례를 이야기하였습니다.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했는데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었던 할아버지, 식당에서 실수로 할머니 치마를 밟아서 죄송하다고 머리 숙여 인사하였는데도 큰 소리로 욕을 하던 할머니 등등 그동안 노인 세대에게 쌓였던 것들을 전부 쏟아내는데 제가 민망할 정도였습니다. 물론 젊은 사람들도 노인을 대하는데 문제가 있는 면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노인을 비하하는 신조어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벌레 충자를 붙여가지고 연금충이니 지하철을 공짜로 타니 무료충이라고 부르며 이런 폄하하는 말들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젊은 세대들이 노인 혐오가 극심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부에서는 젊은 세대가 노인들과 일자리 경쟁을 해야 한다는 불안감과 고령화 사회가 가속될수록 자기들이 낸 세금으로 노인을 부양해야 한다는 중압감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극히 일부이고 대부분의 이유는 일상생활에서 겪는 노인들이 상식 밖의 행동과 막무가내식 태도가 노인을 공경의 대상이 아닌 혐오의 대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지하철에서 새치기하여 사람들을 밀치고 들어가는 노인도 있고 자리를 비켜주지 않으면 욕설을 하는 노인들도 있습니다. 또한 아무 데서나 큰 소리로 떠드는 노인 등등 그런 사례가 우리 노인의 품격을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것이죠. 물론 대부분 노인들은 상식을 지키지만 일부 이런 노인들이 우리 모든 노인들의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것은 기억에 잘 안 남지만 안 좋은 것은 평생 기억이 나거든요. 그렇기에 노인에 대해 안 좋은 인식만이 점점 쌓여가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시대 변화를 따라가기에 버거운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의 시대를 살아오며 직접 경험해본 지혜는 있으나 급격히 변하는 세상을 따라가기 위한 그런 지식이 모자라기 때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부족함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곱게 늙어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곱게 늙는다는 것은 관리하여 꾸민 외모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풍겨지는 품격입니다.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하고, 또 몇 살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 나이값을 하며 올바로 살고 곱게 늙어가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문제는 나이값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누구나 추하게 늙고 싶지 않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노인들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인으로서의 품위라는 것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노인에게 나오는 여유야말로 젊은 사람들은 따라올 수 없는 노인만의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어르신은 뭔가 다르다. 이런 인상을 주는 것이지요. 늙어도 가난해도 품격 있을 수 있습니다. 우아함이란 것은 늙어가는 노인들의 아름다운 삶 그 자체입니다. 농촌에 묻혀 사는 사람들 중에서도 남다른 품위를 지켜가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열심히 변하는 시대에 적응하며 자기 삶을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노인들이 자신의 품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읽고 배우고 건강하게 백세의 청춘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노인으로서 존경받고자 한다면 스스로 존경받을 만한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변해야 합니다. 말만 많고 젊은 사람들에게 아무 얘기나 내뱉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배운 경험을 바탕으로 그들에게 가치 있는 말을 내뱉고 여유 있는 행동으로 품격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진정한 노인의 품위는 생활의 엄격성, 욕구의 절제와 더불어 매사의 올바른 행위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얼굴에 그려진 주근깨를 제거하고 옷만 잘 입으면 품격 있는 것이 아닙니다. 늙어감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무것도 없는 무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이제까지의 삶이 도전이었다면 노년기로 접어들어가서는 내면의 성찰 속에서 아름다운 마무리를 준비하는 단계라고 봅니다. 내 얼굴에 주름살이 보기 싫지만 품위가 갖춰진다면 외모와 상관없이 사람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노인들은 후손들에게 험한 강물을 잘 건너오라고 다리를 놓는 봉사자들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인이 되어 어질고 의롭게 선비처럼 살아가는 마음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미래는 현재의 마음가짐과 깊은 성찰에 따라 이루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은 말하지요. 미래는 현재의 결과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늙었지만 생애의 마지막 프로젝트가 무엇인지를 고민해 볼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어렵다면 제가 몇 가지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어도 환영받는 사람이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로, 밝은 얼굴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대할 때 반갑게 먼저 인사하며 항상 미소로 사람들 대하는 것이지요. 옛말에 웃는 얼굴에 침 뱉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 잘 웃지 않아서 가만히 있으면 화난 사람 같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는 매일같이 웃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 주변에는 사람들이 잘 모이지요. 인생을 살면서 솔직히 웃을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 현대사회의 슬픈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억지로라도 자주 웃으면 실제로 웃을 일도 많이 생기고 질병도 치료된다고 합니다. 미국의 로만 컨센스라는 사람이 강직성 척추염에 걸려서 전신이 쑤시고 아픈데 웃을 때는 안 아픈 것을 발견하고 하루 종일 웃으려고 노력하여 거짓말같이 그 질병을 치료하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생을 무겁게 생각하면 한없이 무겁고 가볍게 생각하면 한없이 가벼운 것입니다. 엊그제 친구들하고 우리들이 남아있는 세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 육십 대 중반을 넘겼으니 팔십오 세까지 산다고 해도 이십 년 남짓하게 밖에 남지 않았으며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세월은 십여 년밖에 없다고 하소연하였습니다. 이렇게 남은 세월을 생각해보니 인생이 참 부질없고 세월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찡그린 얼굴로 살지 말고 거리지 말고 웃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두 번째로, 환영받는 사람이 되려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돈만 많다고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졸부들은 자기 욕심을 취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우리는 얼마든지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 솔선수범하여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고 내 주변을 둘러보고 찾아보면 얼마든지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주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의와 에티켓을 지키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서로 간의 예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나이를 먹었다고 후배들에게 무조건 말을 놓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참으로 보기가 안 좋습니다. 후배한테도 후배님, 아우님이라는 호칭을 쓰면 후배들이 오히려 잘 따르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중도덕 등의 에티켓을 잘 지키는 것도 필요합니다. 나이 들었다는 핑계로 에티켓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빨간불에 횡단보도를 무단횡단한다든지 담배꽁초를 함부로 버린다든지 같은 행동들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더욱 사소한 일부터 잘 지킬 때 더 멋져 보이고 남에게 대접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환영받는 사람은 말보다 실천이 먼저인 사람입니다. 말이 앞서고 자기가 한 말에 대하여 하나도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남들에게 대접받지 못할 것입니다. 대접은커녕 무시당하기 쉽죠. 말을 적게 하고 오히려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는 사람을 좋아하게 됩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보는 보는 사람마다 언제 밥 한 끼 하자고 하는데 그 사람하고 실제로 밥 먹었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마음에 없는 말은 하지 말고 자기가 실제로 꼭 한 말에 대해서는 약속을 지키는 그런 멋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훨씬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일정표를 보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약속을 하는 동시에 일정표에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약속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자식과 돈 자랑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제 친구 중에 돈 자랑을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동창회비조차 잘 내지 않고 있습니다. 동창들 중에 그 친구는 왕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는 자리에 앉기만 하면 자기 자식 자식 자랑을 그렇게 합니다. 자식이 잘못되어 속을 썩고 있는 친구 앞에서까지 자기 자식 자랑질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꼴불견이 아니겠습니까? 결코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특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입니다. 아들러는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은 살아가면서 인간관계를 실패하는 경우가 많다 했습니다. 작가가 사람을 좋아하지 않으면 독자들도 그 작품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가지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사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여 우리 모두 나이 들어도 환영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인생을 살면 가을 은행잎이 예쁜 색으로 노랗게 물들어서 떨어져도 사람들이 주워가듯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봄에는 땅에서 새싹이 돋고 벚꽃과 개나리도 핍니다. 이제 여름이 지나면서 새싹들도 무성하게 자라다가 가을이 되면 단풍이 들고 결국에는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봄에 세상을 예쁘다고 하고 가을에 가랑잎은 쓸쓸하다고 외로워도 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그렇게만 안 가요? 절대로 그런 게 아닙니다.
봄의 꽃 또한 예쁘고 날 좋은 가을에 잘 물든 단풍도 너무너무 곱고 아름답습니다. 봄에 꽃놀이도 많이 가지만 가을에 단풍놀이도 많이 갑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아이가 처음 태어나면 어릴 때 살결도 부드럽고 얼굴도 새거여서 탱탱하고 이팔 청춘이라는 말처럼 십 대 후반부터 젊을 때는 아름답지요. 그런데 늙으면 눈도 잘 안 보이고 귀도 잘 안 들려요. 여기서 더 나아가면 잘 걷지도 못하고 머리는 하얗게 됩니다. 늙으면 이제 끝났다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꼭 그렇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인생에 대해 얘기를 할 때 이십 대, 삼십 대가 얘기하는 것과 육십 대가 얘기를 하는 것과 어떤 얘기가 더 깊이가 있고 신빙성이 있을까요? 당연히 나이 든 사람의 얘기가 더 깊이가 있을 겁니다. 살아온 세월과 경험은 무시할 수 없고 그에 따른 지혜도 다르니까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야기가 구수해지겠지요. 술도 익어야 맛있고요. 된장찌개도 된장 국물이 재료에 잘 스며들어야 제맛이 납니다. 밥도 충분히 뜸이 들어야 됩니다. 라면 끓일 때도 적당히 삶아서 밀가루 냄새가 빠져야 먹을 수 있지요. 그게 바로 맛입니다. 우리 인생도 나이가 들면 삶의 맛이 있습니다. 늙어서 초라해지느냐 아니면 원숙해지느냐, 이것은 몸둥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로지 단 하나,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잘 물든 단풍을 보면 봄꽃보다 더 예쁩니다. 날씨가 쌀쌀한데 빨간 노란 단풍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잘 늙어버리면 무지무지하게 예쁩니다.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가 인생의 많은 경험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에 들을만 합니다. 어린 사람들이 깊이 없이 그저 조잘조잘 떠드는 것은 시끄럽기만 하지 영양가가 없는데 노인의 한마디는 말의 의미가 바다처럼 깊습니다. 늙어서 그런 멋을 잘 부릴 줄 알아야 합니다. 나뭇잎이 떨어졌는데 사람들이 주워가는 것은 단풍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 새파란 잎이나 꽃을 주워가는 것 보셨습니까? 떨어졌는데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바로 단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풍처럼 아름답게 물들면 자식한테 버림받을 일도 절대 없고 자식이 없어도 이웃이나 친구에게, 더 나아가 세상에게 버림받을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잘 늙어가기 위해서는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버리지 말아야 할 것들은 반드시 챙겨가며 그렇게 인생의 후반전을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일 아직 노후를 걱정하지 않는 젊은 나이라면 이 말을 기억하세요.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고난을 견뎌야 한다는 사실을요. 우리 인생은 꽃과 같습니다. 봄이 오기 전 날씨가 자주 변덕을 부리곤 합니다. 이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인생의 길을 걷다 보면 아무리 대비한다 하더라도 예상치 못했던 걱정거리도 생기고 자신에 대해 불안감에 휩싸일 때도 있습니다. 허둥지둥대는 날도 있고 갑작스레 찾아오는 두려움으로 걸음을 멈춰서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변덕스러운 날씨가 지나가면 언제나 따뜻한 봄은 옵니다. 이처럼 스스로 특별한 집착을 갖지 않고 자연의 이치를 거스르지 않는 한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은 우리가 인내하고 극복한 끝에 새롭게 찾아올 봄을 알리는 전령임을 알아야 합니다. 꽃들은 추위를 견뎌내서 화려한 꽃을 피워냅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 그런 시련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욱 밝게 빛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겸허한 마음을 되찾아야 합니다. 최근 사람들이 잃어버린 미덕 가운데 하나가 바로 겸허함입니다. 겸허함이란 항상 공손한 마음으로 머리를 숙이고 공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며 무언가 깨달음을 얻었을 때에도 스스로를 제어하며 담담하고 태연하게 행동하는 것, 서로 상대를 먼저 배려하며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등을 말합니다. 물론 살면서 내가라는 자기주장이 필요한 경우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대로 겸허함으로 대표되는 아름다운 마음을 영영 잃어버린다면 사회적으로 큰 손실을 가져올 것이 명백합니다. 생각해보면 내가 가진 능력이나 역할이 전적으로 나만의 소유일 까닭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어쩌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었으며 나는 그것을 갈고 닦는 노력을 했을 뿐인 것이죠. 아무리 뛰어난 능력도 또 그것이 만들어낸 성과도 그저 나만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인류와 사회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 겸허라는 미덕의 본질은 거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노년에 접어들지 않은 젊은 사람들일수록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경계하세요. 갑작스레 비가 내리면 누구라도 젖을 수밖에 없는 것이 자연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우산을 쓰면 젖지 않아도 됩니다. 이는 자연의 섭리에 순응하고 대처하는 우리 인간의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이처럼 자연의 섭리를 파악하고 이에 스스로 대응하려는 태도를 가졌다면 설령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 해도 그 사람에게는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산도 없이, 다시 말해 스스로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은 채 자신만 비에 젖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결국 어딘가에서 비에 젖고야 맙니다. 사람은 본디 제멋대로인 존재여서 타인을 부러워하거나 질투하는 일은 많지만 자신이 얼마나 좋은 처지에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외로 무신경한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작은 일에도 불만을 갖기 일쑤죠. 이렇게 되면 자신의 능력이나 축복을 알지도 못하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축복을 망가뜨리고 맙니다. 이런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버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제처럼 보내지 마세요. 우리의 인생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만큼 현명해지고 발전해 나갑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체력은 떨어지지만 점점 더 지혜로워지는 것처럼 말이죠. 아무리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는 것처럼 보여도 결코 같은 날의 반복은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도 이렇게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 지금껏 한 단계씩 발전해 왔잖아요. 어제의 모습이 오늘의 그대로 존재하지 않으며 그 모습은 매 순간 순간마다 바뀐다. 다시 말하면 날마다 새롭다는 것인데요. 매일매일 새롭게 생겨나고 변하는 것이 우주의 이치입니다. 인간도 마찬가지로 이런 큰 섭리 속에서 삶을 영위하면서 시시각각 변해가고 새로운 모습으로 만들어져 갑니다. 우리가 폭풍우를 헤쳐나가려면 우산이나 우비 등의 준비가 필요하듯이 인생에서 고난을 헤쳐나가는데도 각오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거기에 더해 어떻게 우산을 쓰면 비바람에 제대로 맞설 수 있을지에 대해 미리 생각도 해야 하죠. 우리의 인생은 후퇴가 아닌 전진인 이상 어떻게든 뚫고 나가야만 한다고 생각하면 길은 반드시 열리게 되어 있어요. 지금 당장 무언가 어렵고 막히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여러분의 긴 인생에 있어서 티끌조차 안 되는 사소한 일일 테니까요. 아직 인생의 전반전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너무 아득바득 살지 말고 자기 몸을 돌봐가며 지금 하고 있는 스포츠를 단거리 경주가 아닌 마라톤이라고 생각하며 하나하나 차근차근 쌓아 올리세요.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나이가 들었다고 좌절하지 말고 아직도 남아있는 길고 긴 인생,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더라도 후반전에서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패배로 마무리 짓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바쁘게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항상 웃으며 행복함으로 가득한 그런 날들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 삶을 더 유익하게 만들어주는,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